안정적인 배당 주 one pick. 이 종목은 도시가스 판매와 부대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 기업으로 전년 결산 기준 피이알 삼 점 육오 배, 피비알 영 점 이삼 배로 현재 주가는 너무 저평가되어 있습니다. 동 종목은 전년도에 팔백칠십오 원을 배당하여 현재가 이만 백오십 원 기준 시가 배당률은 사 점 삼사 퍼센트로 사업의 특성상 안정적인 배당을 노릴 수가 있습니다. 동 종목의 연결 기준 반기 누적 매출은 전년 반기 대비 이 점 오 퍼센트 증가하고 영업이익은 매출 증가의 영향으로 이 점 삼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. 동 종목은 오직 이자율 이상의 안정적인 배당만을 추구하는 주식으로 도시가스 요금의 향방에 따라 상승할 때 매도하였다가 하락 시 재매수하여 시세 차익까지 노릴 수 있는 최고의 안정적인 종목입니다. 현재 주가의 위치는 고점에서 조정 후 저점을 확인하고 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해보세요. 오늘 소개한 종목은 경동도시가스입니다.